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오늘은 손태진 씨, 손태진 씨가 부른 애가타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예, 손태진 씨가 진짜 오랜만에 노래를 아주 정성스럽게 불렀네요. 그래서 거의 완벽하게 이 노래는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주의 깊게 듣지 않으면 어디가 틀렸는지 잘 모를 정도죠. 예. <laughs> 예, 거의 완벽한 노래를 했단 얘기죠. 음, 일단 제가 약 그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쉽다 하는 부분은 그 빨간 펜으로 체크를 해놨어요. 그걸 보시면서 한번 들어보세요.
이대로 나를 바라봐. 눈으로 나를 안아줘. 만날 때마다 자꾸만 가슴이 먼저 하는 말, 사랑에 빠진 건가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이제는 아닌 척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어. 그냥 바라만 봐도 애 같아. 맘이 너무 아파서 애 같아. 이러는 게 아닌데 흘린 눈물 때문에 사랑하는 마음 들켜버렸어요. 가까이 내게 와줘요. 뭐라고 말 좀 해봐요. 이렇게 애가 타도록 사랑하고 있는데.
예. 음, 별로 체크된 데가 별로 없죠. 예, 거의 완벽하게 불렀다는 얘기예요. 예, 이 노래는 이제 사분의 사 박자 노래인데요. 한 박자를 쉬고 들어가죠. 그리고 마디마디 쉼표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노래는 아주 힘을 빼고 가볍게 부드럽게 불러줘야 돼요. 음, 힘을 빼고 부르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삼연음이 많이 나오거든요. 삼연음은 세음을 똑같은, 예, 똑같은 길이, 똑같은 강약, 힘을 빼고 가볍게 해줘야 돼요. 가볍게. 똑같은 길이로. 삼분의 일 박자예요. 삼분의 일 박자니까 힘을 주면 안 돼. 힘을 주면 늘어나게 돼 있거든요. 힘을 빼고 가볍게 가볍게. 이대로 너를 바라봐, 눈으로 너를 안아줘. 예, 뒤에 그 세 박자 반이 있는 데가 있잖아요. 예, 그런 부분은 충분히 끌어줘야 되는데, 예, 그런 부분은 그냥 짧게 한 두 박자 정도만 하고, 예, 말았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쉬워요. 예.
이대로 나를 바라봐, 눈으로 나를 안아줘. 만날 때마다 자꾸만 가슴이 먼저 하는 말.
만날 때마다 자꾸만 가슴이 먼저 하는 말. 가슴이 먼저 하는 말, 이 부분이 조금 어렵거든요. 가슴이, 가슴이, 아, 가슴이 가볍게 올려줘야 돼. 한음을. 가슴이 먼저, 먼저. 삼분의 이 박자씩이죠. 먼저 하는 말, 이렇게. 예, 먼저, 똑같은 박자니까 먼저 하는 말, 아셨죠? 예, 중간에 끊지 말고 이어서.
이대로 나를 바라봐, 눈으로 나를 안아줘. 만날 때마다 자꾸만 가슴이 먼저 하는 말.
예, 이 대목은 손태진 씨가 완벽하게 하고 있어요. 음. 아, 노래 이렇게만 계속하면 얼마나 좋아. <laughs> 하여튼 정확하게 잘하고 있죠. 예, 두 번째는 똑같아요. 똑같은 리듬으로 하는 거죠. 사랑에 빠진 건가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이제는 아닌 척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어. 아셨죠? 힘을 빼고 가볍게 가볍게 해줘야 돼요.
사랑에 빠진 건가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이제는 아닌 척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어.
음. 예, 근데 손태진 씨는 어떻게 하면 좋아요. 하면을 끊어버렸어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연결시켜서 해줘야 되거든. 하면 좋아요. 예, 노래 흐름이 끊기는 거예요. 아무튼 예, 한 구절인데 한 묶음으로 해줘야 된다고요. 중간에 끊지 말고. 예. 어떻게 하면 좋아요. 이 연결시켜서 해야 돼. 예, 그리고 아무런 소용이 없어. 이 대목에서도 아무런 소용이 없어. 아, 거기서 끊지 말고 아무런 소용이 없어. 가볍게 연결시켜줘야 돼요. 연결을 소용에서 끊어버렸다는 얘기죠. 소용이 없어. 아니고 아니고 아무런 소용이 없어. 연결. 그리고 아무런이 아니고 하무런이라 발음을 하고 있어요. 하무런. 목에 힘이 들어가니까 아 발음이 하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목에 힘을 빼고 해야 되는데 목에 힘이 덜 빠져가지고 하무런, 하무런이 아니고 아무런. 하무런이란 말은 없어, 우리말에.
사랑에 빠진 건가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이제는 아닌 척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어.
그러니까 발음을, 아, 하여튼 목에 힘이 들어가면은 흐, 흐, 흐 발음이 섞여가지고 하무런이 돼버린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목에 힘을 빼야 되는데, 예, 그걸 못하고 있다, 그런 얘기죠. 이 대목은, 이 대목도 십육 분음표로 시작하기 때문에 힘을 빼고 가볍게 가볍게 해줘야 돼요. 음이 조금 높더라도 가볍게 해줘야 돼. 그냥 바라만 봐도 애 같아, 맘이 너무 아파서 애 같아, 이러는 게 아닌데 흘린 눈물 때문에 사랑하는 마음 들켜버렸어요. 네. 아무튼 음이 상당히 높은데 전부 부드럽게 해줘야 되니까, 예, 이 대목이 상당히 어려워요. 힘을 빼고 가볍게 가볍게 해줘야 돼. 목에 힘 들어가면 노래가 베리는 거예요. 예. 예, 손태진 씨는
그냥 바라만 봐도 애 같아. 맘이 너무 아파서 애 같아. 이러는 게 아닌데 흘린 눈물 때문에 사랑하는 마음 들켜버렸어요.
어, 다 잘했는데, 예, 조금 힘이 들어갔죠. 그냥 바라만 봐도 그냥에 힘이 들어갔어요. 그냥, 그냥 하고, 예, 약간 눌러버렸죠. 그래서 가볍게 해줘. 그냥 바라만 가볍게 해줘야 되는데 거기서 그냥 하니까 눌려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음정 박자가 안 맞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힘을 빼고 가볍게 가볍게. 예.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 이 대목에서 사랑하는 하가 길어졌어요. 하는 마음이 똑같거든. 하만 길어졌다고. 하는 마음 아니고 사랑하는 마음, 하는 마음이 똑같다니까 의미. 사랑하는 마음 들켜버렸어요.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하에 힘이 들어가다 보니까 길어져 버린 거죠.
그냥 바라만 봐도 애 같아. 맘이 너무 아파서 애 같아 이러는 게 아닌데 흘린 눈물 때문에 사랑하는 마음 들켜버렸어요.
아무튼 목에 힘을 더 빼야 된다. 그런 얘기죠. 예, 마지막 소절도 역시 한 박자 쉬고 삼연음으로 시작하죠. 예, 부드럽게 부드럽게. 예, 그리고 한 구절을 한 묶음으로 엮어서 항상 이어서 해줘야 돼요. 가까이 내게 와줘요. 뭐라고 말 좀 해봐요. 이렇게 애가 타도록 사랑하고 있는데.
가까이 내게 와줘요. 뭐라고 말 좀 해봐요. 이렇게 애가 타도록 사랑하고 있는데
그런데 손태진 씨는 중간중간에 끊어버렸단 말이죠. 가까이 내게 와줘요. 내를 끊어버리면 안 되지. 어. 네 개, 네 개 항상 연결시켜줘야지, 이거는. 예? 그리고, 어, 붙임줄로 이어놨잖아요. 이어, 이어놓은 데서 끊으면 안 되지. 그러니까 가까이 내게 와줘요. 이건 당연히 한 묶음으로 해줘야 돼. 끊으면 안 돼. 근데 중간에 내 해놓고 끊어버리고 내 개 와줘요. 아니라니까. 노래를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뭐라고 말 좀 끊고 해봐요. 말 좀 해봐요. 아니고 뭐라고 말 좀 해봐요. 연결시켜서 해줘야 된다고. 네. 네, 아무튼 끊는 습관 이건 버려야 돼. 음. 그래 손태진 씨는 심하지 않은 편인데, 예, 그래도 노래 중간중간에 끊어버려 다니까 노래, 노래의 그 흐름이 끊겨버리는 거예요. 음. 예, 그리고 마지막에 사랑하고 있는데 이 대목에서 사랑하고 있는데 있는데 뚝뚝 끊어졌잖아. 스타카토식으로. 있는데 아니고 삼연음이기 때문에 사랑하고 있는데 부드럽게 사랑하고 있는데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있는데 아니고 아니고. 마지막 마무리를 지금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거예요.
가까이 내게 와줘요.
뭐라고 말 좀 해봐요. 이렇게 애가 타도록 사랑하고 있는데.
예, 그래도 어쨌든 음, 손태진 씨가 부른 노래 중에서는 최고 잘한 노래라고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동안 뭐, 뭐 멋을 내느라고 <laughs> 건성건성 노래를 좀 하는 것 같았는데 이 노래는 상당히 정성을 들여서 음정 박자를 정확하게 하려고 아, 하는 아무튼 정성이 보였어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을 조금 보충한다면 더 좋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은 있지만 음, 그래도 아주 잘한 편이에요. 이 정도면. 음. 예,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 노래 속에는 사람을 아름답게 하고 즐겁게 하고 건강하게 하는 엄청난 비밀이 들어있어요. 이번에 제가 그동안 아무도 밝히지 못했던 이 노래의 비밀을 소개하는 리포트를 완성했어요. 파워포인트로 그림과 사진, 음성과 영상을 넣어서 만들었죠. 이 리포트를 보면 우리가 왜 노래를 불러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노래를 불러야 하는지 금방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더 자세한 것은 고정 댓글로 확인하세요.